항아리 게임 십 초 요약했다고요? 어떻게 요약했? 아니 잠깐만, 이 정도면 사이렌이 필요 없겠어요. 어떻게 요약했는지 알 것 같은데? <laughs> 어떻게 요약했는지 알 것 같은걸? 십 초네 진짜 딱.
오늘 해볼 게임은?
미친. <laughs> 아니, 아 완전 웃기네. 아 뭐야. 아니 이 사람 뭐야 이 사람.
오늘 해볼 게임은?
아니 이게 제일 듣기가 좋다. 이게 제일 듣기가 좋은데? 미친. 미친. 미친, 저거 너무 찐텐이어가지고 <laughs> 부끄럽네. 미친. 이거 어째.